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지수함수에 관련된 어, 응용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오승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오승 한 다음에요, 마이너스 육십사 이렇게 돼 있어. 그쵸? 이거에 대하여 함수 y equal 절대값 나왔네. 그쵸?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통째로 절대값이니까요, 꺾여서 올라갈 거야. 그쵸? 딱 보자마자 점근선 주의해야 됩니다. 알겠어요? 점근선 주의 필이 딱 와야 돼. 그쵸? 점근선 주의해야 돼. 이거의 그래프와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와 그다음에 y equal k라고 하는 상수함수예요. 그쵸? 상수함수가 이 두 개가, 즉 요놈과 요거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그릴까? 좋아. 이건 빨간색으로 그릴게. 빨간색 요 그래프와 그다음에 여기 있던 노란색, 아니야, 이거는요 파란색, 이 상수함수 요 그래프요. 요 두 개의 그래프가 몇 사분면에서요? 일 사분면. 얘랑 얘랑이 얘랑 얘랑이 만나긴 만나는데 어디서 만나야 돼? 일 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는, 일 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는 그러한 자연수 k의 개수입니다. 그렇죠? 자연수 k의 개수예요. 그렇죠? 그리고 혹시나 노파심에 거기서 단 좌표축은 어느 사분면에 속하지 않는다라고 가로해서 줬는데요. 원래 어느 사분면에 속하지 않아. 알겠냐? 안 줘도 상관없는 단서 조항이야. 어? 좌표축은 어느 사분면에 원래 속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X축, Y축은. 자, 이제 그림이 관건이니까 이거 먼저 구하러 갑시다. 얘는요, 어떤 그래프를, 얘는 y equal 이분의 일의 x승의 그래프를, 이 그래프를요, x축 방향 얼마만큼요? x축 방향으로 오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얼마야? 육십사만큼 이렇게 평행 이동한 게 바로 요 놈이, 알겠죠? 그래요. 그려볼게요, 한번. 자, 그림을 여기다 그릴게. 샤샤샤, 샤샤샤샤샤, 샤샤샤 이렇게 있어서 개략적으로 개형만 그릴게. 봐요. y equal 이분의 일의 x승의 그래프는요, 사실 요 놈은요, 요 놈은 영 콤마 일을 지나고 단조 감소함수예요. 그렇죠? 이런 놈이에요. 점근선은 어떻게 해야 돼요? 단조 감소함수. x축이 점근선이죠. 그죠? 영 콤마 일 지나고 단조 감소함수다. 이런 놈이야. 그렇죠? 이거를 x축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이동시켜요. 평행이동시키면 뭐 이렇게 대충 왔겠죠. 그렇죠? 이렇게 왔을 거예요. 그렇죠? 대충 그릴게. 오만큼 평행이동. 이걸 다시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육십사만큼 다운시켜요. 자, 일단 오만큼 왔을 때가, 오만큼 왔을 때가 요게 요 놈이 좀 관건이네. 요 놈이 관건이야. 오만큼 왔을 때요, 여기다가요, 영 집어넣으면요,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오승이니까 벌써, 벌써 이의 오승 삼십입니다. 이거 지금 잘못 그렸어. 미안.
그러니까 X축 방향으로 오만큼만 평행이동 시켜도요. 이 정도 이렇게 와서요. 이렇게 이렇게 돼서요. 요 놈이 지금 얼마야? 이제 영 콤마 일에서 얘가 얼마야? 영 콤마 삼십 이렇게 지나는데, 그쵸? 이거를 이거를요, 이 상태로 이 상태로 그냥 육십사만큼 다운시켜, 다운, 다운시켜. 다시 이쪽에 그릴게. 그림이 너무 작다, 그쵸? 다시 한번 그려보면 이 상태에서 아까 자 오만큼 평행이동한 게요. 지금요 이런 상태로 떨어져서 이렇게 된 놈이잖아. 그죠? 얘가 얼마? 영 콤마 삼십이고요. 그쵸? 이거를요, 이거를 육십사만큼 다운시켜요. 다운시키면요, 어, 너무 큰데 이거? 다시. <laughs> 다시. 밑으로 많이 다운되네. 그쵸? 좀 위로 많이 올려 그릴게. 올려서 그려서. 그래도 대충, 대충 그래도 비율은 맞아야죠. 그쵸? 인간적으로. 봐요. 따라서 여기가 영 콤마 삼십인데 요렇게 다운되고 있잖아, 지금. 이게 지금요, y equal 이분의 일 x승을 오만큼 이렇게 평행이동. 얘를요, 얼마큼요? 육십사만큼 다운시키는 거니까 요 놈이 샷, 샷, 샷 이 정도 되겠네. 그쵸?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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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게 뭡니까? 영이 아니라 얼마입니까? 육십사, 마이너스 육십사예요. 됐죠? 다음에요. 육십사만큼 다운하니까 이것도 삼십이, 삼십이, 마이너스 이 점이 마이너스 삼십이까지 떨어지면서요. 평행이동 샤샤샤 이렇게 될 거라고. 쌤 말 이해 같이 됐어요? 자, 이렇게 된 상태가 지금 뭡니까? 이런 노란색 이놈이야. 이놈이라고, 이놈, 이놈. 자, 이놈이 어, 이 노란색 그래프가 이제 좀 진하게 그려볼까요? 자, 이런 놈입니다. 이렇게 돼서요. 영 콤마 마이너스 삼십일을 지나면서 점근선은요, y는 마이너스 육십사 여기에 한없이 다가가는 이러한 그래프가 바로 뭡니까? 이거 지워버리고 요 놈이 바로 뭡니까? 저기 있던 노란색 에프엑스입니다. 알겠죠? 근데 문제에서는요, 저기 있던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어떻게 해요? 에프엑스를 통째로 절대값 시켰어요. 그래서 빨간색 그래프는요, 이거는 이제 요 노란색 그래프 그렸잖아. 자, 통째로 절대값이니까 빨간색 그래프는요, 수월하게 그릴 수 있죠? 어떻게 해요? 자, 요렇게는 상관이 없어. X축 윗부분은 상관이 없는데, 빨간색 상관이 없는데, X축 아랫부분을 꺾여서 올려주면 되는 거죠. 꺾고 올려주면은요, 여기서 꺾고 올라가는데, 그대로 원래 있던데 삼십이까지 올라가서요, 차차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샘말 이해 갔어요. 여기가 얼마면 여기가 삼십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육십사인데요. 대칭시키면은요, 얘는 얼마? 점근선이, 점근선이 문제죠. 얘가 육십사가 점근선. 즉, 빨간색 y equal 절대값 에프엑스 그래프는요, 내려왔다가 여기서 샥! X축 대칭 이렇게 올라가서요, 한없이 여기 영 콤마 삼십이 지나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한없이 육십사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이런 그래프인 거예요. 알겠어요? 됐죠? 자, 근데 일단 y equal k라고 하는 놈은요, k는 지금 뭡니까? 자연수고요. 자연수고 일, 삼을 만나려면은요, 이런 거는 일, 삼, 일, 삼은 여기잖아. 그치? 그러니까 k가 삼십이일 때도요, 일, 삼을 만나지 못해요. 그쵸? 이게 k가 삼십이일 때야. 즉 y equal 삼십이일 때에도 일, 삼을 만나지는 못해. 그럼 언제부터 만나기 시작하죠? 사실 언제부터 만나기 일, 삼면에서 아, k가 얼마일 때? 삼십삼일 때부터, 즉 k가 삼십삼일 때부터 이렇게 일 사분면에서 만나기 시작합니다. 알겠죠? 됐어요. 그러니까 계속 만나겠죠, 이제. 여기서 만나잖아. 만나, 만나. 어디까지 만나요? 쭉 만나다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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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사 이전 y equal 육십삼이라고 하는 상수함수요. 그때 만나는 게 마지막이야. 육십사로 올라가면 이제 다시 또 점근선이니까 절대 만날 일 없어. 알겠죠? 따라서 k가 삼십삼부터 일 사분면에서 주어진 빨간색 그래프와 만나기 시작해서 언제까지요? k가 육십삼일 때까지는요, 계속 만납니다. 됐어요? 이게 우리가 찾는 k, 만족하는 k들이죠. 그쵸? k가 삼십삼일 때, 즉 y equal 삼십삼부터 y equal 육십삼까지가 일 사분면에서 저 절대값 y equal 절대값 에프엑스와 만난다. 어디서? 일 사분면에서. 이해 갔나? 이해 갔죠? 가야 돼. 따라서 그래프 잘 그린 다음에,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걸 만족하는 k의 개수니까요. 자, 정수의 개수입니다. 포함, 포함이죠. 큰 거에서 작은 걸 뺀 다음에 하나 더 해주세요. 그죠? 만족하는 k의 개수 몇 개? 서른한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해 갔습니까? 자, 이 문제는요. 저기 있던 지수함수의 그래프 평행이동시켜서요. 움직인 다음에 주의할 점은 어떤 점을 주의해야 돼? 아까 선생님이 언급했듯이 점근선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던 뭐예요? y절편 정도만 체크해서 이동한 다음에 꺾어 올렸더니 다시 또 y절편은 삼십이고요. 점근선 육십사. 그래서 상수함수가 요 사이에 샥샥샥 지나갈 때마다 일 사분에서 만난다. 그렇죠? 응? 이렇게 지나갈 때만 일 사분에서 만난다고. 이렇게 이해 갔어요. 따라서요. 삼십삼부터 언제? 삼십삼부터 육십삼까지 이렇게 해서요. 정수의 개수 포함 포함일 땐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고 하나 더해라. 잊지 마. 그죠? 이렇게 그래프를 잘 그려서 해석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가? 정답은 삼십일 주관식이었네요. 그렇죠? 이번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